당신의 통장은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완전히 갈릴 겁니다. 누군가는 눈 뜨고 코 베이듯 혜택을 놓치고 누군가는 정부가 퍼주는 돈 복사 기회를 잡아 인생 역전을 시작하겠죠. 이십팔 년 만에 바뀌는 국민연금부터 칠백조 예산이 쏟아지는 미친 정책들, 지금 당장 확인 안 하면 당신만 평생 손해봅니다. 자, 여러분, 예, 상상해 보세요. 뭐, 어제까지만 해도 내 통장에서 꼬박꼬박 빠져나가던 세금이 갑자기 줄어들고 반대로 나라에서 넣어주는 지원금이 영어 하나가 더 붙어서 들어온다면 어떤 기분이실 것 같나요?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저출산이라는 거대한 재난 앞에 국가 부도급 위기감을 느끼고 그야말로 재정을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푼돈 지원이 아닙니다. 판 자체가 뒤바뀝니다. 가장 먼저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와닿는 세금 이야기부터 해보죠. 세금? 그거 뭐 복잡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내 월급 봉투의 두께가 달라지는 문제거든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 해가 뜨자마자 적용되는 핵심 변화는 바로 보육수당 비과세의 대혁명입니다. 예전엔 어땠나요? 아이가 한 명이든 열 명이든 상관없이 월 이십만 원까지만 세금을 안 뗐습니다. 나머지는 다 소득으로 잡혀서 세금을 가져갔죠. 정말 어처구니가 없지 않습니까? 아이 키우라고 기업에서 주는 보육수당에서조차 세금을 떼어가다니요. 이건 마치 고생해서 고기 구워놨더니 나라가 젓가락 들고 와서 제일 맛있는 부위만 쏙 빼가는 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게 자녀 일 인당 이십만 원으로 바뀝니다. 자, 계산기 두드려 볼까요? 만약 여러분이 아이 셋을 키우는 이 시대의 진정한 애국자라면 이제 매달 육십만 원까지 세금을 한 푼도 안 냅니다. 일 년이면 칠백이십만 원입니다. 웬만한 직장인 한 달 월급보다 훨씬 큰 금액이 비과세 혜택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에게 겨우 세금 좀 깎아주는 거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쌓이면 여러분의 대출이자 한 달치 아니면 아이 학원비 한두 개는 충분히 커버하고도 남는 금액입니다. 나라가 여러분의 통장에 매달 현금을 직접 꽂아주는 것과 다름없는 마법이 일어나는 거죠. 여기서 끝날 대한민국 정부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다자녀의 정의가 완전히 뒤바뀌는 역사적인 해입니다. 예전엔 셋은 낳아야 다자녀지라는 인식을 강했죠? 이제는 아닙니다. 둘만 낳아도 나라에서는 귀빈 대접을 해줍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가 우자녀 가구부터 무려 백만 원이나 껑충 뜀은 물론이고 자동차 취득세 감면 혜택까지 대폭 확대됩니다. 애들 키우다 보면 큰 차 필요하시죠? 이천이십육 년엔 칠 인승 이상이면 이백만 원까지, 그 이하라도 백사십만 원까지 취득세를 면제받습니다. 웬만한 소형차 한 대 살 때 내는 세금을 그냥 안 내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제 부모님들이 가장 가슴을 치며 고민하는 교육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우리 애 태권도 보내야 하는데, 피아노도 보내야 하는데, 한 달에 수십만 원씩 깨지는 학원비 때문에 밤잠 설쳐보신 적 있으시죠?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고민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바로 예체능 학원비 세액공제가 초등학교 일, 이 학년까지 전격 확대됩니다. 만 구 세 미만이면 무조건 지출액의 십오 퍼센트를 돌려받습니다. 기존엔 미취학 아동만 해줬거든요. 초등학교 들어가자마자 혜택이 뚝 끊겨서 나라가 공부만 시키라는 거냐, 예체능은 사치냐는 부모님들의 절규가 폭주했는데 이제는 국가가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확실히 밀어줍니다. 태권도장 관장님들이 이천이십육 년을 가장 기다리는 이유이기도 하죠. 게다가 유아 무상교육, 이른바 누리과정이 사 세까지 전면 확대됩니다. 원래 오 세만 공짜였다면 이제는 한 살 더 어린 사 세 아이들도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이용료를 국가가 전액 책임집니다. 이건 부모님들에게 매달 수십만 원의 현금을 세이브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단계적으로 삼 세까지 확대될 예정이니 영유아 부모님들의 보육비 걱정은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지듯 급감할 전망입니다. 맞벌이 부부님들 아침마다 전쟁 치르시죠? 애 밥 먹이고 옷 입혀서 겨우 등원시키고 회사 달려가면 이미 진이 다 빠져 있잖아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열 시 출근제가 중소기업까지 본격적으로 퍼집니다. 우리 사장님이 허락해줄까? 걱정 마세요. 정부가 그런 사장님들께 월 삼십만 원씩 지원금을 줍니다. 사장님도 좋고 부모님도 좋은 구조를 억지로라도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제 눈치 보지 마세요. 열 시 출근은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가 될 겁니다. 출산 전후 휴가, 급여? 이것도 상한액이 월 이백이십만 원으로 확 오릅니다. 남편분들도 이제 아내 출산할 때 눈치 보지 말고 옆에 계세요. 배우자 출산휴가 급여가 백육십팔만 원까지 오르니까요. 돈 때문에 복직해야 해라는 슬픈 말은 이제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선 사라져야 할 구시대의 유물이 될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아이돌봄 서비스 지원 대상이 중위소득 이백 퍼센트까지 대폭 확대됩니다. 이제 웬만한 중산층 가구도 정부 지원을 받으며 아이돌보미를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독박 육아라는 말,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국어사전에서 지워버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가 겨우 일 화의 시작일 뿐입니다.
육아와 세금 혜택이 이 정도라면 우리 사회의 주축인 청년들과 전체 경제 시스템은 어떻게 바뀔까요? 다음 이 화에서는 여러분의 지갑을 더 직접적으로 타격할, 하지만 아주 기분 좋게 타격할 청년 미래적금과 최저임금 만원 시대의 진짜 속사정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 절대로 중간에 끄지 마세요. 이제부터가 진짜 돈 되는 이야기 본 게임입니다. 제이 화 청년 미래적금과 최저임금 일만 원 시대 인생 역전의 마지막 차선. 삼 년에 이천만 원? 사기 아니냐고요? 정부가 보증하는 이천이십육 년 청년 전용 황금 열차가 출발합니다. 최저임금 일만 원 시대, 단순히 월급 오르는 걸로 좋아할 때가 아닙니다. 그 이면에 숨겨진 부의 재편, 오늘 낱낱이 공개합니다. 여러분, 요즘 청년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번 생은 망했다. 이생망입니다. 월급 쥐꼬리만큼 받아서 어, 언제 집 사고 언제 장가 가냐는 한탄이죠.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정부가 이 판을 완전히 뒤엎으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이름부터 거창한 청년 미래적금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게 왜 대박이냐고요? 기존의 청년 적금들은 만기가 너무 길었습니다. 오 년, 십 년, 요즘 같은 빨리빨리 시대에 오 년 뒤를 누가 기약합니까? 가다가 지쳐서 해지하는 사람이 태반이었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버전은 만기를 삼 년으로 칼질했습니다. 그런데 혜택은 오히려 더 독해졌습니다. 여러분이 월 오십만 원씩 삼 년 동안 천팔백만 원을 저축한다고 칩시다. 그럼 나중에 얼마를 받을까요? 나라에서 주는 기여금이 일반형은 육 퍼센트, 우대형은 무려 십이 퍼센트입니다. 은행 이자까지 합치면 만기에 이천만 원이 훌쩍 넘는 목돈이 여러분 손에 쥐어집니다. 이건 스탈린그라드 전투의 포화 속에서도 살아남는 군장만큼이나 든든한 청년들의 자산 방패가 될 겁니다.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 소상공인 청년들 무조건 가입하세요. 이건 안 하면 바보 소리 듣는 정책입니다. 정부가 여러분의 통장에 직접 돈을 꽂아주겠다는데 이걸 발로 차버리실 건가요? 만약 당신이 이천이십육 년에 이 기회를 놓친다면 삼 년 뒤 동료가 이천만 원을 들고 차를 바꾸거나 전세 자금을 보탤 때 손가락만 빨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드디어 역사적인 숫자가 찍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최저임금 시간당 천삼백이십 원 확정. 이제 대한민국 노동시장에서도 만원 시대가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보다 이 점 구 퍼센트 오른 수치인데 주 사십 시간 꼬박 일하면 주휴수당 포함해서 월급이 이백십오만 육천팔백팔십 원이 됩니다.
와, 이제 알바만 해도 먹고 살겠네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냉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오예, 내 월급 오른다 라고 좋아만 하기엔 세상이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자영업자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사형 선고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고물가에 임대료에 허리가 휘는데 인건비까지 일만 원을 넘어가니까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정책은 양면 작전을 씁니다. 소상공인들에게는 세금을 깎아주고 대출 이자를 환급해주며 숨통을 틔워줍니다. 즉, 노동자의 소득은 보존하면서 사장님의 부담은 국가가 일부 떠안겠다는 고육지책이죠. 경제의 큰 흐름도 바뀝니다. 투자자분들은 눈 크게 뜨고 들으세요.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힘을 얻습니다. 그동안 우리 주식시장 왜 맨날 제자리 걸음이었을까요? 기업들이 돈을 벌어도 주주들한테 안 나눠줬기 때문입니다. 왜 안 줬냐고요? 배당 많이 주면 대주주들이 종합소득세 폭탄을 맞으니까요. 이제 정부가 말합니다. 배당 많이 주는 기업 주식 가진 사람들 세금 따로 떼줄게. 걱정 말고 투자해. 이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려는 정부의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어, 고배당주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열리는 거죠. 이제 단타로 소액 벌려다 물리는 시대가 저물고 우량한 배당주를 꽉 쥐고 가는 사람들에게 부가 집중되는 시대가 올 겁니다. 물론 어두운 면도 있습니다. 법인세율이 각 구간별로 일 퍼센트씩 인상됩니다. 어, 국가가 돈을 많이 쓰려면 칠백조 예산 기억하시죠? 어디선가 걷어야 하는데 그게 기업들의 몫이 된 겁니다. 가짜 세금 계산서 끊어서 탈세하던 분들, 이제 꿈도 꾸지 마세요. 가산세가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강화됩니다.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모든 거래 내역을 실시간으로 추적하는 국세청 시스템이 이천이십육 년에 완성되거든요. 여기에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플랫폼 종사자 고용보험이 전면 시행됩니다. 배달 라이더, 웹툰 작가, 프리랜서분들. 이제 여러분도 실직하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나 오늘부터 일 없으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 이제 정부가 함께 짊어집니다. 자, 내 지갑 사정이 이렇게 바뀌는 동안 우리가 밖으로 나갈 때 쓰는 교통비와 복지는 또 어떻게 변할까요? 삼 화에서는 이름부터 설레는 모두의 카드와 이십팔 년 만에 개편되는 국민연금의 충격적인 진실을 폭로합니다. 이 전환점을 모르면 당신의 노후는 아파트 지옥에서 길을 잃게 될 겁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매달 나가는 교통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사실상 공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죠. 뭐 당신의 월급 명세서에서 연금 보험료가 더 많이 빠져나가기 시작할 겁니다. 뺏기는 걸까요? 저축하는 걸까요? 그 미묘한 경계선을 오늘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매일 아침 지하철과 버스에 몸을 싣는 그 고통, 저도 잘 압니다. 한, 한 달 교통비 모으면 십만 원은 우습게 깨지죠. 점심 한두 끼 값은 좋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대중교통의 패러다임이 바뀝니다. 이름하여 모두의 카드 프로젝트. 이게 기존 K패스랑 뭐가 다르냐고요? K패스는 횟수 제한도 있고 돌려받는 한도도 정해져 있어서 좀 감질났죠? 하지만 모두의 카드는 무제한 환급을 지향합니다. 일정 금액 이상만 쓰면 그 뒤로는 나라가 대중교통비를 전폭적으로 지원합니다. 특히 경기도나 인천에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지옥철의 전사분들에게는 이 카드가 생명줄이 될 겁니다. 서울로 치면 개천 수준이 아니라 한강을 매일 건너야 하는 분들에게는 한 달에 수만 원의 실질적인 소득 증대 효과가 생깁니다. 한 달에 치킨 두세 마리 값은 거뜬히 아낄 수 있는 마법 같은 카드, 이천이십육 년 필수템 일 위로 등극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기분 좋은 소식 뒤에는 항상 청구서가 따르는 법이죠. 이십팔 년 동안 꼼짝도 안 하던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드디어 움직입니다. 현재 구 퍼센트에서 구 점 오 퍼센트로 인상됩니다. 안 그래도 먹고 살기 힘든데 내 돈을 더 가져가? 라고 화가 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안 올리면은 우리 뒷세대는 연금을 구경조차 못할 수도 있거든요. 정부는 당근도 준비했습니다. 명목소득 대체율을 사십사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즉, 지금 조금 더 내는 대신 나중에 받을 때 더 확실하고 많이 주겠다는 약속입니다. 이건 세대 간의 전쟁이 아니라 세대 간의 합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고통스러운 합의가 실천으로 옮겨지는 첫 해로 기록될 겁니다. 라는 숫자가 무겁게 느껴지시겠지만 이건 국가가 망하지 않는 한 보장되는 가장 안전한 노후 보험입니다. 복지 안전망은 더 촘촘해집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서비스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게 진짜 대단한 게 이제 부모님이 편찮으시다고 해서 무조건 요양병원으로 모셔야 하는 시대가 끝난다는 겁니다. 살던 집에서 익숙한 동네에서 의료진과 복지사가 찾아오는 서비스를 받게 됩니다. 고려장 아닌 고려장 같은 요양원 문화에서 벗어나 인간 존엄을 지키는 돌봄을 하겠다는 거죠. 집 근처 보건소가 거대한 실버 케어 센터로 변신하는 모습을 보게 되실 겁니다.
아동수당도 팔 세까지 늘어납니다. 금액도 십삼만 원으로 상향되죠. 취약계층을 위한 생계급여도 중위소득 인상에 맞춰 대폭 상향됩니다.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월 수십만 원의 추가 지원이 이뤄지는데 이건 단순한 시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가장 약한 고리를 단단하게 묶는 작업입니다. 학자금 대출도 이제 금수저 흙수저 따지지 않습니다. 소득에 관계없이 대학생이나 대학원생이라면 누구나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 소득이 높다고 대출이 안 돼서 학비 마련에 고생하던 학생들 이제 공부에만 전념하세요. 돈 없어서 공부 못한다는 말은 이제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선 옛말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국민 마음건강 지원 사업이 본격 궤도에 오릅니다. 스트레스, 우울증, 이제 혼자 앓지 마세요. 나라에서 전문 심리 상담 비용을 지원해줍니다. 몸의 건강만큼 정신의 건강도 국가가 챙기겠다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국가 예산 칠백조 원. 이 거대한 자금이 쏟아지는 종착역은 어디일까요? 바로 에이아이와 안전입니다. 사 화에서는 영화에서나 보던 에이아이 시스템이 어떻게 여러분의 목숨과 재산을 지키게 될지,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꿈꾸는 최종 진화 형태를 보여드립니다. 대한민국 예산 칠백조 시대, 이 돈이 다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셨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육 년 당신의 곁에는 투명한 에이아이 경호원이 한 명씩 붙게 될 겁니다. 딥페이크부터 재난까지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안전한 대한민국, 그 화려한 막이 오릅니다. 드디어 마지막 사 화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가 예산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칠백이십팔조 원입니다. 칠백이십팔억이 아니라 칠백이십팔조입니다. 영이 도대체 몇 개인지 가늠도 안 되는 이 천문학적인 돈이 투입되는 곳, 바로 초지능 안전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명실상부한 에이아이 강국의 원년이 될 겁니다. 에이아이 관련 예산만 십조 원 넘게 때려 붓습니다. 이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이제 관공서 가서 번호표 뽑고 한 시간씩 기다리는 풍경은 박물관에서나 보게 될 겁니다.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서류를 빛의 속도로 처리하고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내가 신청하기도 전에 먼저 알려주는 찾아가는 서비스가 완성되거든요. 스탈린그라드 싸대기 갈 길 정도 복잡한 행정 절차들이 에이아이 고속도로 위에서 시원하게 해결되는 겁니다. 특히 여성분들과 부모님들 주목하세요. 요즘 딥페이크니 뭐니 하는 디지털 성범죄 때문에 세상이 흉흉하죠. 내 사진이 어디선가 악용되진 않을까 잠 못 이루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월부터는 정부가 개발한 에이아이 세이프티 가디언이 온라인 세상을 이십사 시간 감시합니다. 누군가 내 사진으로 이상한 짓을 하려고 하면 에이아이가 먼저 찾아내서 차단하고 신고하는 시스템입니다. 사람이 일일이 감시할 수 없는 인터넷의 어두운 구석까지 에이아이가 물 샐 틈 없이 막아주는 거죠. 기후 위기도 남의 일이 아닙니다. 폭염, 홍수, 산불, 이제 무섭기까지 하죠. 이천이십육 년의 재난 경보 시스템은 지금과 차원이 다릅니다. 단순히 어디서 불났으니 조심하세요가 아닙니다. 에이아이가 바람의 방향, 습도, 주변 지형을 분석해서 앞으로 십 분 뒤에 당신의 집 앞까지 불길이 번질 수 있으니 왼쪽 골목으로 대피하세요 라고 정밀하게 알려줍니다. 이건 정보가 아니라 생명입니다. 서울로 치면 그냥 좁은 개천 수준이었던 경보 시스템이 이제는 촘촘한 그물망처럼 우리를 감싸게 됩니다. 교육 현장은 또 어떻습니까? 학생 맞춤 통합 지원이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우리 아이가 공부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 심리적으로 불안해서 집중을 못하는 건지 에이아이가 학습 패턴을 분석해서 선생님께 알려줍니다. 그리고 전문가가 바로 투입되죠. 낙오자 없는, 없는 교육, 국가가 끝까지 책임지는 기초학력 보장제가 이천이십육 년에 전면적으로 뿌리를 내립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육 년에는 에이아이 기반 범죄 예측 시스템이 경찰 업무에 본격 도입됩니다. 범죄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장소와 시간을 에이아이가 미리 파악해 경찰력을 집중 배치합니다. 밤길이 무서운 분들, 이제 에이아이가 여러분의 안심 귀가를 돕습니다. 또한 에너지 바우처 지원이 에이아이를 통해 최적화됩니다. 우리 집의 에너지 사용량을 분석해 가장 효율적인 난방 방식을 추천하고 취약계층에게는 부족함 없는 바우처를 자동으로 지급합니다. 추위에 떠는 이웃이 없는 사회, 에이아이가 만드는 따뜻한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자, 긴 여정을 지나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어떤가요? 아이를 낳으면 세금과 교육비를 국가가 획기적으로 덜어주고 청년들에게는 삼 년 만에 목돈을 줄 기회를 주며 어르신들은 살던 집에서 존엄하게 돌봄을 받습니다. 최저임금은 일만 원을 넘어 노동의 가치를 인정받고 에이아이는 우리 사회의 가장 어두운 곳을 비춰 안전을 확보합니다. 물론 국민연금 보험료가 오르고 법인세가 인상되는 등 우리가 감당해야 할 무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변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이, 이 파도를 피할 것인가 아니면 파도 위에 올라타서 더 높은 곳으로 갈 것인가, 그건 오늘 이 대본을 끝까지 들으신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정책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사람만이 누립니다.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이천이십육 년의 변화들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권리이고 돈입니다. 에이? 설마 내가 되겠어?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부 포털 정부이십사나 관련 부처 홈페이지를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갑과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